혹시 회사에서 아, 진짜 말이 안 통한다, 뭐 이런 생각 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입사한 지 한 1년 좀 넘은 직장인이 조직 내 소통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아예 퇴사까지 고민한다는 메일을 보내온 그런 실제 사례도 있었어요. 결국 이런 소통의 벽이 뭐랄까 개인의 번아웃은 물론이고 조직 전체의 생산성이나 창의성까지 이렇게 갉아먹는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저희에게 공유해 주신 여러 자료들을 가지고요. 성공적인 직업 생활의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는 NCS, 네, 국가직무능력표준이죠. 이 NCS의 직업 기초 능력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직업 기초 능력에는 총 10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자, 바로 의사소통 능력에 한번 집중해 볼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좀 더 깊이 있게 나눠보기 위해서 인력경영 분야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과 함께 NCS 의사소통 능력이 구체적으로 뭔지, 그리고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혹은 회사에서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시는 여러분이 이 능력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실제로 키워나갈 수 있을지 그 실질적인 방법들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NCS 공식 자료부터 관련 연구, 또 기사까지 다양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야기 나눌 테니까요. 오늘 들으시면서 뭔가 아하 하는 지점을 꼭 발견해 가시면 좋겠네요. 우선 NCS랑 직업 기초 능력이 정확히 뭔지부터 간단하게만 짚고 갈까요? NCS라는 건 뭐 쉽게 말해서 이 일을 제대로 하려면 이런 지식, 기술, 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국가가 산업 현장의 요구를 반영해서 정리해 놓은 일종의 표준 같은 거죠.
네, 맞아요. 그중에서도 직업 기초 능력이라는 건 어떤 특정 직무나 전공에 상관없이요. 거의 모든 직업인에게 공통으로 요구되는 10가지 기본적인 능력을 말해요. 오늘 우리가 좀 파헤쳐볼 의사소통 능력부터 시작해서 뭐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자기개발 능력, 자원관리, 대인관계, 정보, 기술, 조직 이해, 그리고 직업윤리까지 NCS 웹사이트에도 이 10가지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직장 생활의 어떤 기초 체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특정 분야가 아니라 정말 어디서 일하든 필요한 공통 역량이라는 점에서 진짜 중요하겠군요. NCS 의사소통 능력 지도 지침 같은 자료에서도 바로 이 점, 그러니까 이 보편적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의사소통 능력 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NCS에서는 이 능력을 정확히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네, 그 NCS 가이드북을 보면요. 직장에서의 의사소통 능력이란 업무와 관련된 문서를 읽고 그 의미를 이해하고 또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면서 핵심 의미를 파악하고 자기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또 기본적인 외국어 문서 등을 이해하거나 활용하는 능력, 이걸 다 포괄하는 개념으로 정의하고 있어요.
아, 단순히 그냥 말 잘하고 잘 듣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군요. 특히 관련 자료를 좀 보니까 요즘처럼 정보가 막 넘쳐나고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는 다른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얻고 변화에 적응하는 게 더 중요해졌다. 뭐 이런 내용도 있던데요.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죠. 그래서 NCS에서는 이 의사소통 능력을 좀 더 구체적으로 5가지 하위 능력으로 나눠서 제시하고 있어요. 바로 문서 이해 능력, 문서 작성 능력, 경청 능력, 의사표현 능력, 기초 외국어 능력. 이 다섯 가지를 하나씩 좀 뜯어보는 게 오늘 우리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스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성인 중에 글자는 읽지만 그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 그러니까 실질 문맹 상태인 분이 무려 960만 명이나 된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더 이 숫자 보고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이게 정말 간과할 수 없는 문제예요.
단순히 단어 뜻을 아는 거랑 글 전체의 맥락 속에서 필자의 의도나 핵심 메시지를 파악하는 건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이거든요. 한겨레 신문에 실렸던 동국대 이윤빈 교수님 인터뷰를 봐도 심지어 대학생들조차 과제물의 요구사항이나 그 의도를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빈번하다고 지적하고 있죠. 이게 직장으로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업무 지시나 보고서를 잘못 이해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아, 그러네요. 듣고 보니 정말 심각한 문제일 수 있겠어요. 아까 그 15개월 차 직장인분 고민도 어쩌면?
네, 맞아요. 그런 문서 이해의 오류에서 시작됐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그럼 이런 문해력, 그러니까 문서 이해 능력은 대체 어떻게 키울 수 있는 걸까요? 방법이 있나요?
NCS 가이드북에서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우선은 문서 자체의 목적, 이 글이 도대체 왜 쓰였는지를 명확히 파악하는 연습이 중요해요. 그리고 글을 읽으면서 핵심 내용이 뭔지 스스로 좀 요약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보내주신 자료 중에 그 문화재청의 궁궐 VR/AR 컨텐츠 제공 관련 기사를 읽는다고 치면요. 그래서 이 기사가 궁극적으로 전하려는 정보가 뭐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구나 하고 스스로 뽑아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단순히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는 걸 넘어서서 글의 구조를 파악하고 의미를 재구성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문서 작성 능력이네요.
교보문고의 보고서 마스터라는 책 서평을 보니까 아무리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걸 글로 제대로 못 풀어내면 정말 아무 소용없다 이런 말이 있던데 너무 공감됐어요.
그렇죠. 사실 문서는 단순히 정보 나열이 아니잖아요. 내 생각을 체계적으로 보여주는 결과물이니까요. NCS 문서 작성 가이드라인에서도 그래서 명확성, 간결성을 굉장히 강조하고요. 또 이 문서를 누가 읽을 건지, 대상, 이걸 왜 쓰는 건지, 목적, 언제 필요한 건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고려하라고 하죠. 때로는 좀 복잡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그 국민일보의 개미 투자자 관련 기사에서 본 것처럼 도표나 그래프 같은 시각 자료를 활용하는 능력도 중요하고요.
이야, 듣기만 해도 쉽지 않은데요. 혹시 뭐 문서 작성 능력을 좀 빨리 키울 수 있는 비법이나 뭐 그런 건 없을까요?
아, 안타깝게도 문서 작성에는 정말 왕도가 없다는 게 중론인 것 같아요. 여러 자료들, 뭐 교보문고 문서 작성법 책 서평 같은 데서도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데요. 결국은 많이 써보고 잘 쓴 다른 사람 글을 많이 읽어보고 또 내가 쓴 글에 대해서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구하고 그걸 반영하는 과정을 꾸준히 거쳐야 한다는 겁니다. 약간 뭐랄까 근육 트레이닝 같다고 할까요? 꾸준히 해야 하는 거죠.
아, 글쓰기 근육이라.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능력인 경청 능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그냥 귀로 듣는다는 그런 단순한 의미는 아닐 것 같아요.
리스닝, 어쩌면 그 이상을 의미하죠. 코칭 관련 도서 서평 자료를 보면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사용한 핵심 단어를 그대로 사용해서 질문을 던지거나 reflective questioning이라고 하죠. 혹은 상대가 유독 강조하는 단어에 대해서 그 단어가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이렇게 물으면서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해요. 이게 상대방의 어떤 숨겨진 의도나 감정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하죠.
아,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정말 깊이 파고들어야 하는군요.
네, 더 나아가서 그 공감의 시대라는 책 서평에서는요. 이 공감 능력이 단순히 그냥 좋은 사람의 특징이 아니라 우리 인류가 생존하고 사회를 이루는데 필수적인 진화의 산물이라고까지 설명해요. 그러니까 경청이라는 건 단순한 소통 기술을 넘어서 신뢰 관계를 형성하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아주 근본적인 능력이라는 거죠. 정말 듣는 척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상대방의 마음까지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한 셈입니다.
듣는 척. 아, 저도 좀 찔리는데요. 호호호. 이렇게 잘 듣고 이해했다면 이제 내 생각이나 의견을 잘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번째, 의사표현 능력이네요. 그 한겨레 기사를 보니까 요즘 직장인들이 업무 능력 키우려고 일부러 말하기 수업까지 듣는다는 내용이 있던데 이게 다 의사표현 능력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정말 똑같은 내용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거든요.
NCS 가이드북에 나온 사례처럼 근무 시간 변경을 요청하는 과정에서 A씨는 갈등을 빚고 B씨는 원만하게 해결한 걸 보면 딱 알 수 있죠. 상대방의 입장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너무 직설적으로만 말하면 오해를 사거나 관계가 틀어지기 쉬워요.
그러니까 상황이나 상대방에 맞춰서 표현 방식을 조절하는 그런 센스도 필요하겠네요. 예를 들어서 그 한겨레 기사의 전문가 조언처럼 칭찬을 할 때도 미국 문화랑 한국 문화가 좀 달라서 접근 방식을 달리해야 한다. 뭐 이런 거요. 이런 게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말의 내용뿐만 아니라 자신감 있는 태도라든지 표정, 자세 같은 그런 비언어적인 요소들도 의사 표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뭐 자신감 수업 같은 책의 서평에서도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요. 결국 소통 스킬 습관이라는 책 서평 내용처럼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좋은 표현 방식을 내 몸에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것도 아까 글쓰기 근육처럼 훈련이 필요한 거죠.
네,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능력이 남았네요. 기초 외국어 능력. 아, 사실 요즘 직장 생활에서 외국어가 필요한 경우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보내주신 경향신문 설문조사 결과를 봐도 많은 직장인들이 실제로 업무에서 외국어 능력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더라고요. 뭐 이메일 쓰거나 전화 받거나 외국 손님 만나는 등등 다양한 상황에서요.
맞아요. 그 설문 결과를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요. 특히 외국인과 업무 관련해서 직접 대화할 수 있는 회화 능력, 이게 36.3%로 가장 필요하다고 답했고요. 그 다음이 업무 문서나 이메일을 읽고 이해하는 독해력 31.5%, 그리고 보고서 같은 걸 외국어로 쓰는 작문 능력 22.1% 순서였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토익 점수가 높은 걸 넘어서 실제 업무 상황에서 써먹을 수 있는 진짜 소통 능력을 요구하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MBC 스페셜 다큐멘터리에서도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너무 시험 점수 위주라서 실제 말하기나 쓰기 능력과는 좀 거리가 멀다, 이런 지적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정말 필요한 건 실용적인 의사소통 능력인데 말이죠. 교보문고에서 찾은 영어 프레젠테이션 책 목차만 봐도 무슨 거창한 이론 이런 게 아니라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오프닝 멘트라든지 질의응답 요령 같은 아주 실전적인 기술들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실용성이 중요하죠. 업무에서는.
자, 이렇게 의사소통 능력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하위 능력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문서 이해부터 외국어까지 정말 폭넓은데요. 그럼 이런 능력들을 실제로 어떻게 개발하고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방법론 같은 게 있을까요?
NCS 가이드북의 그 교수 방법 부분을 보면요. 일방적인 강의식 교육보다는 학습자가 직접 경험하고 참여하는 방식을 굉장히 강조해요.
예를 들면 실제 업무에서 마주칠 법한 문제를 딱 주고 팀원들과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는 문제 중심 학습 PBL이라든지 아니면 신문 기사 같은 실제 자료를 활용해서 정보 분석 능력을 키우는 신문 활용 교육 NIE, 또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이러닝 같은 다양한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스스로 해보게 만드는 거죠.
아, 단순히 지식을 머리로만 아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문제 해결 과정 속에서 몸으로 부딪히면서 역량을 자연스럽게 체득하도록 이끄는 그런 방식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몸으로 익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문서 작성이나 의사표현 습관 이야기할 때 나왔듯이 꾸준함이 정말 중요해요. 단번에 실력이 확 느는 그런 비법은 없고요. 계속 시도하고 연습하면서 좋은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름길은 없다고 봐야죠.
네, 꾸준함. 명심해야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눈 이 이야기들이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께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특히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나 조직 내 교육 담당자분들께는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좀 짚어주시죠.
네, 먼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NCS 의사소통 능력의 5가지 요소들 있잖아요. 문서 이해, 문서 작성, 경청, 의사표현, 기초 외국어. 이걸 아는 것 자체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업들이 서류를 보거나 면접을 할 때 바로 이런 능력들을 지원자에게서 확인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저는 소통을 잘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예를 들어 저는 보고서를 작성할 때 항상 핵심 내용을 먼저 요약하고 예상 독자를 고려해서 용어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처럼 자신의 구체적인 경험을 이 5가지 능력의 틀에 맞춰서 어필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NCS 웹사이트에 있는 공정채용 섹션의 정보들도 참고하시면 기업들이 어떤 기준으로 역량을 평가하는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내 경험을 NCS 틀에 맞춰 정리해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조직에서 교육을 설계하거나 담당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교육 설계자분들께는 오늘 저희가 주로 탐구한 의사소통 능력점 PDF 같은 NCS 학습 모듈이나 가이드북이 정말 유용한 나침반이 될 수 있어요. 이걸 활용해서 우리 조직 직원들에게 지금 어떤 의사소통 관련 지식, 날리지, 기술 스킬, 태도 attitude, 즉 KSA가 부족하고 또 필요한지를 진단할 수 있고요. 그걸 바탕으로 교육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아까 말씀드린 문제중심 학습 PBL이나 역할극, 사례 연구 같은 좀 더 효과적인 교수법을 적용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죠.
또 직원들의 현재 수준에 맞춰서 뭐 기본 과정, 심화 과정, 혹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보충 과정 등으로 맞춤형 교육을 설계하는 데도 아주 실질적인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줄 겁니다. 활용도가 높아요.
네, 진단부터 설계, 실행까지 NCS 가이드가 큰 도움이 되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NCS 직업기초 능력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문서를 읽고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잘 듣고 말하고 심지어 기초적인 외국어 능력까지 직장 생활의 거의 모든 순간에 필요한 이 다섯 가지 능력의 중요성과 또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 나눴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점은요. 이런 의사소통 능력은 그냥 타고나는 재능이라기보다는 충분히 배우고 연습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역량이라는 거예요. 꾸준히 관심을 갖고 노력한다면 분명 여러분의 직업 생활에 아주 든든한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역량은 키울 수 있다는 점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 중에 그 송년회 참석을 두고 벌어진 소위 꼰대 상사와 A사원 간의 갈등처럼 세대 간의 어떤 가치관 차이에서 비롯된 소통 문제 사례가 있었잖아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일상이나 직장에서 크고 작은 소통의 차이나 오해들을 겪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마주하고 또 풀어가고 계신가요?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표현 방식 자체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했을까? 그 말 이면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를 한 번 더 생각해보는 노력이 실제 소통을 개선하는 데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잠시 고민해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